할렐루야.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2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천국에서 큰 자, 천국에서 큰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8장
1절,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2절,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3절, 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5절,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6절, 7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8절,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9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10절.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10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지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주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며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화가 있으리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나는 교회 공동체에서 받은 직분에 높낮이에 지나치게 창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1절에 보게 되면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말씀이 나오죠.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는 변화산에서 같이 간 제자들과 가지 못한 자들 사이에 있는 아마 그 어떤 우열 의식을 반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시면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시죠. 어린아이는 겸손한 성품으로 자기를 낮추는 게 아니라 배운 것도 경험한 것도 없어서 그저 환경이 겸손할 뿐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하는 그 고난이 천국과 영생을 약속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이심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교회 공동체에서 받은 직분의 높낮이에 지나치게 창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뭐 작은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겠지만은 좀 중대형 교회에서는 장로 되기가 쉽지 않고 권사 되기가 쉽지 않죠. 투표해가지고 선거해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얼마 정도 또 물질도 또 드려야 되고 아마 나쁜 것은 아니다 할지라도 어쨌거나 장로가 되려면 또 1억 이상 뭐 또 헌금을 해야 된다는 교회도 있고, 아마 그 큰 교회, 대형 교회에서는 그래서 직분의 높낮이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창념하고 있는 것도 없지는 않아 보이죠. 저희 교회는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아직도 미자립 교회에서 지난주 두 분의 권사 취임을 했습니다. 사실은 권사 취임을 했을 때 외부 강사들을 모시고 와서 뭐 좀 거창하게 할 필요도 있었지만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저희들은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우리의 직분은 목사가 가장 낮은 직분, 그 다음에 장로, 권사, 집사, 초신자가 가장 교회에서는 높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도 했죠. 오늘 우리는 내가 정말로 직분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겸손하고 낮아져서 정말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그렇게 할 줄로 믿습니다.
2번 볼까요? 내가 영접해야 할 어린아이와 같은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5절에 보게 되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미숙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어린아이는 실제로 어린아이일 뿐만 아니라 못 배우고 어리석은 사람, 병들고 가난한 사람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과 육이 연약하여 혼자 힘으로는 일어설 수도 없는 지체들이 우리 주위에도 많이 있죠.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이 사람들을 영접하고 잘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이들을 실족하게 하지 않고 주께서 인도하는 것이 제자된 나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리 모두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영접해야 할 어린아이와 같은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희 교회에 정신지체 장애자가 나왔었는데 또 어떤 사연으로 인해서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마는 참 잘 섬긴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또 틀어져서 다른 교회로 갔는데, 어쨌거나 그런 사람들을 잘 섬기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특별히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이라든가 이웃들이 어떤 면에서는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어린아이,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우리가 잘 섬길 때 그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또 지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을 잘 섬겨서 주님 앞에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번 봅니다. 내가 찍어내야 하는 손과 발, 눈이 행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8절 9절을 볼까요? 8절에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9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내 눈과 내 손, 내 발이 범죄함으로 나와 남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범죄하는 내 손과 내 발을 찍어버리고 내 눈을 빼어버리라는 것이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시죠. 죄를 범치 않고자 포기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어리석음으로 낮아짐의 환경을 겪고 그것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낮아진 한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고 우리가 섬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섬김이 세상에서는 미련해 보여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인정해 주시고 천국에서 큰 자로 세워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찍어내야 할 손과 발, 눈에 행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손과 발, 우리 발, 손과 발, 우리 큐티하시는 분들이 손과 발로 죄를 짓는 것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발로 어디 나쁜 곳을 가고 있습니까? 뭐 도박장을 가고 있습니까? 손이 폭력을 해서 남을 상하게 합니까? 그런 죄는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눈은 나도 모르게 눈으로 탐욕, 음란, 음욕 이런 것들을 또 가끔 어떨 때는 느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당장 회개해야겠죠. 그렇다고 눈을 빼버린다고 하는 것은 이런 죄들을 짓지 말라는 것이겠죠. 죄를 짓지 말라는 예수님의 강력한 어떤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정말로 결단하고 손과 발, 눈으로 죄를 짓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 전쟁을 계속해야 되겠죠. 우리 그러면서 말씀 가운데 온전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큰 자가 되고 싶어하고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는 환경을 피하고 싶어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아직 말씀을 깨닫지 못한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한 지체들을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범죄하게 하는 손과 발을 날마다 찍어버리고 정욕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64장 예수께서 오실 때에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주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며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아멘.